자, 이제 사 쿼터 시작합니다.
재밌습니다. 재밌어야죠.
자, 투쓰리 지역방어.
저, 좀 넓어요.
저 그냥 뭐 쪼면 된다의 마인드인 것 같아요.
네. 오, 잘 찢었어요.
와, 잘 찢었고, 오, 네.
야, 잘했어요. 잘 줬고요.
기량은 좋아요.
김태경, 최진호.
최진호가, 오,
아, 최진호 많이 약해졌어요. 펜타곤 최진호는 뭐 언더그레이드 그 누구죠? 그 펜타곤의 김기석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 선수 살이 빠지면서
네. 와, 신동광 선수요.
네, 펜타곤에다가 김, 그 김기석 이를 알고 있답니다.
신동광.
제가 하도 까가지고.
아, 그런가요?
에이,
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나요?
없죠?
아, 미를 갈고 있다고.
네.
요즘 안 좋았던 거는 조금 뭐 사실이죠.
네, 이도훈 선수한테 들었어요. 네, 이도훈 선수랑 조금 친분이 있는데
음, 네.
이도훈 선수가 거기 후배더라고요.
그쵸.
그 김남건 선수 후배더라고요. 고등학교.
음, 그냥 뭐, 어, 자유투 이구, 아,
근데 클린을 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.
네?
클린.
클린.
네. 저 이 골대 클린도 괜찮거든요.
아니, 자유투 백보드로 쏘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.
네.
네.
야, 제가 제일 싫어하는 파울이에요.
네.
예.
배치기.
왜 수비수가 그쪽으로 들어올 길이 정해져 있는데 몸이 앞으로 나가는 거죠.
네.
예. 저희 팀에서 저렇게 쓰면 난리 납니다, 진짜. 예. 자, 패턴 있나요, 뭐?
와, 맞네요.
예.
권사람.
잘 잘랐어요.
패턴이 정확하게 들어갔네요.
네.
저 누구죠?
심지인이 벙커.
네.
네. 자, 다른 패턴인가요?
똑같은 거 같네요. 똑같은 거예요. 와, 또 당해, 또 당할 뻔했어요. 똑같은 거였는데.
그렇죠.
야.
심판이 삼심제다 보니까 무빙 스크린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.
그래서 저는 삼심제가 좋은 것 같아요.
네. 아, 저는 이심제가 좋아요.
네.
안 보이는 파울을 할 수 있기 때문에.
비디알김 한정이죠. 비디알김 한정.
네.
뭐 삼심제가 좀 더 정당한 느낌 들어요.
네.
정정당당의 느낌.
그렇죠.
와!
저하고 거리가 멀죠.
신동광. 네.
예. 안 걸리면 좀 나쁜 짓 해도 된다는 마인드여가지고, 예.
네.
스포츠에선.
법 없이도 진짜 잘 사는 남자 비디알킴.
네.
잘 사는 게 이제 그렇게 잘 사는 게 아니고 정말 잘 살 거예요.
네, 그렇죠.
법이 없다면.
네.
자, 오, 야, 무심한 듯.
심재훈, 야, 야, 아니, 야투가 좋은 선수예요, 원래. 예.
네, 바로 전 포지션에서도 오프, 오펜스 아니었으면 그 메이드였거든요.
그렇죠. 아우, 스킬 세트 좋아요.
와, 네, 정윤수, 와, 잘렸어요.
저, 저, 아니죠. 아, 볼을 넣어주는 게 그 위치가 아닌데.
야, 열, 와, 열어줬어요. 와, 패스 좋았습니다.
야, 최진호.
와, 이 경기가 엠브이피를 만약에 선정한다면 누구를 선정을 해야 되죠?
박정호죠, 뭐, 사실.
그렇죠, 박정호죠?
네, 냉정히 말해서. 뭐, 득점 많이 넣다 주는 게 아니라, 승패 누가 제일 좌지우지했냐.
그건 맞아요. 자, 어썸은 마무리를 잘해야 해요.
네.
또 팀, 우와, 잘 줬는데, 아,
야, 이걸 어깨를 넣어가지고 팍 틀어줘야 되는데.
골밑 감각이, 아,
백보드 스팟만 찍어놓으면 쉬운데. 어려울까요?
와, 좋습니다. 김태겸도 괜찮네요.
네.
김태겸도 에너지랑 모어에도 이제 안 보이던 선수들이 많이 있는, 김태겸도 원래 있었던 선수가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에, 또 걸렸고요.
야, 김, 김주호도 괜찮아요.
탑에서.
오, 야, 전창훈, 야, 활동량이 좋네요.
야, 사십일 대 십칠. 좀 무기력합니다.
이제 약간 합의란 느낌이 들어요.
네. 루즈해졌어요.
네, 야구로 치면 콜드게임이죠, 약간.
그렇죠. 아, 지금 약간 스탯 쌓기인 것 같아요.
야,
서로서로. 네.
저 모어 선수도 대, 이게 이게 네, 모어 선수는 약간 그 교체하려고 나와 있나요?
오, 자, 우드 맞추죠.
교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주전급들이.
네. 뛰고 싶어서겠죠?
예. 박정훈 선수가 앉아있다가 이렇게 들어가자 하고 방금 스틸 보고 이제 다시 제자리로 가려고 했는데,
네. 자, 잘 탔어요. 미들. 빠졌고요.
아,
아, 오, 안 놓쳐야 돼요.
아, 예, 교체, 교체하려고 파울로 끄는 거죠.
박종훈 쉬네요.
자, 경기 재개됩니다.
네.
삼 분 육 초가량 남아있고요.
그렇죠. 포스트 볼 들어갔고요.
네, 승부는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. 어, 근데 어썸 작전 타임 이후에 그래도 좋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다가, 야, 와,
이야, 들어갑니다.
그 와중에 저, 저 누구야? 누구였죠, 저?
저,
신재윤이 잘 열어줬네요.
그렇죠.
첫 패스 좋았어요.
쓰리 길고요.
아,
아, 저 패턴 한번 볼까요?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등 타고요.
저게 원래 십오 번 저 선수 자리에 박종호가 있어서 박종호가 그걸 했는데, 거의 이제 한 명 빠지면은 이제 자기가 일 대일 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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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
원래 백도 보는 거고, 백도 한번 봐놓고 지나가면 그냥 자기 일 대일.
뭐, 일본 패턴이라고 해도 막 어려운 패턴은 아닌 것 같아요.
네, 네.
미다웃, 아, 이거 뭐야. 등 타가지고.
어려운 점이 있다면 박종호의 그 기량을 가진 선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자, 오, 아,
짧아요. 구겨원, 아, 백보드를 봐야 돼. 딱 잡고 정확히 네모에 딱 두면 툭 떨어지게 가야 되는데, 아, 지금, 지금 철근을 때가 아니, 아닙니다. 제가 구교원 선수. 골밑 연습부터 해야 됩니다.
공을 더 많이 만져줘야 돼요.
예. 농구를 너무 조금 다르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.
사실 뭐 어딘가 하나에 치중하면 안 돼요.
네.
몸 관리가 무조건 필요한 것도 맞는데,
네, 맞아요. 일단 농구가 먼저고 그 다음에 몸 관리인 것 같아요.
네.
일단.
어, 열렸는데, 그쵸, 열렸어요.
그렇죠. 이렇게 해줘야죠.
네.
스텝 좋았어요.
방금 사실 모어 선수들이 수비를 좀 놨죠.
네. 아, 그래도 저, 정상적인 스텝으로 올라갔어요.
자, 좋다고요.
와, 김태겸.
오, 위험했어요.
아, 저 김태겸, 김지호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어린데 자신감도 있고.
어, 좋은 롤 플레이어가 됐습니다.
사십구.
자, 사십팔 초 정도 남아있고 점수 차이는 많이 남아야 나는 상태입니다.
네. 그렇죠.
김지호가 아하, 김태겸한테 자, 심재윤.
자, 불안한데요. 잘 줬고요.
와, 패스 너무 좋았어요.
김상우 짧고요. 무기력합니다.
아, 좀 아쉽네요.
네.
이제 뭐 승부 많이 기울었고 거의 이제 그냥 시간 흘리는 것만 남아있는 상태에서
그렇죠. 김재훈 잘 줬고요.
야, 김지호가, 야, 김지호.
자, floater, 야, 김지호 끝까지 잘해줍니다. 김지호를 엠브이피를 줘버릴까요?
네, 그러니까 저 김지호 아니면 김태겸 주고 싶어요.
네.
박정우는 워낙 이제 지, 네, 네, 김지호.
많이 받아서 김지호를 주시죠. 네.
김태겸도 괜찮아. 김지호.
네, 김지호가 좀 더 득점 많이 한 것 같아요.
네. 자, 십구 대 사십칠로 네, 모어가 승리를 차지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